강아지는 그래도 청진을 해보면 심장병의 유무 정도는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고양이는 청진만으로 심장병의 유무를 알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어렸을 때부터 심장 검진을 포함한 건강검진을 받아야 초기에 심장병을 잡을 수 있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반함동물병원 임휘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고양이 심장병에 대한 이야기인데, 여기 7년째 심장병을 앓고 있는 고양이를 키우는 집사님 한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함동물의료센터 황규태 원장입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희 훈이는 1살 때 심장병이 진단되었고 지금은 약 7년, 그래서 약 한 6년째 심장약을 복용 중입니다.
심장병 고양이가 그렇게 오래 잘 지내요? 고양이들은 심장병 걸리면 오래 살기 힘드니까.
너무 감사하게도 잘 지냅니다. 밥도 잘 먹고 잘 놀고 때로는 저보다도 더 활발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된 거예요? 고양이들은 강아지들보다 더더욱이나 아프다는 표현을 잘 안 하잖아요.
맞아요. 정말 아무 증상 없었어요. 그냥 한 살 기념 생일 선물 해줘야겠다 싶어서 건강검진을 했는데 심장에 이상 소견이 확인된 거예요. 그때는 너무 속상해서 남들 몰래 정말 많이 울기도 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때 빨리 발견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그때 검사 안 했으면 정말 후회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다 갑자기 쓰러지고 뒷다리 못 쓰고 숨을 몰아쉬고 그게 심장병 때문이었다, 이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고양이들은 증상을 너무 잘 숨기니까요. 그땐 이미 늦었을 경우가 있죠.
근데 황 원장님, 단순히 원장님 고양이만 진료를 한 게 아니잖아요. 아이들 심장병 치료를 위해서 대학병원에서도 일하셨다면서요.
네, 맞아요. 대학병원에서 심장질환 아이들 정말 많이 봤고, 당장 우리 훈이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지냈으면 좋겠으니까 정말 공부 열심히 했어요. 또 더 나은 진료 퀄리티를 위해서 미국 실습도 가보기도 했었고, 이후에는 우리 훈이 직접 초음파도 해주고 약도 조절해주고, 지금까지도 그래서 주치의이자 집사로서 잘 모시고 있습니다.
황 원장님 진짜 심장병 덕후예요. 고양이 심장병은 황 원장님한테 그냥 물어보시면 됩니다. 근데 저도 정말 많은 고양이 심장병 환자를 만났었는데 원장님 훈이처럼 7년 동안 산 아이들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사실 운도 좋기도 했고요. 심장약 사용하는 거 엄청 대단하게 다양한 종류를 사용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근데 기계적으로 약을 사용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심장약 자체가 몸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다 보니까 더 신중히 고민하고 처방했던 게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황 원장님께서 처방하시는 거 보면 약 하나 더 쓸 때도 굉장히 조심스럽고 세심하게 처방하시는 게 느껴졌는데 아무래도 훈이를 직접 관리하면서 생긴 스타일이지 않나 싶습니다. 건강한 고양이들 중에서도 7마리 중에 1마리는 심장병을 앓고 있고요. 특히 9살 이상인 아이들에게서는 3마리 중 1마리가 심장병을 앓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장병은 고양이 사망의 주요 10대 원인이잖아요.
맞아요. 저도 전혀 생각지도 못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심장병이 진단되었을 때는 정말 심장이 철렁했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보호자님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고양이 심장병은 정말 아무 증상이 없기 때문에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또 어린 나이에 발병하는 경우도 꽤나 많습니다. 강아지는 그래도 청진을 해보면 심장병의 유무 정도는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고양이는 청진만으로 심장병의 유무를 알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어렸을 때부터 심장 검진을 포함한 건강검진을 받아야 초기에 심장병을 잡을 수 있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그거 1년에 한 번 확인해서 우리 아이 심장 괜찮다 라는 말 한마디 듣는 것만으로 정말 큰일을 막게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저는 제 고양이 덕분에 그걸 정말 빨리 깊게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많은 고양이 친구들을 좀 더 정확하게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보호자님들께 많이 말씀드리는 건 심장병뿐만이 아니라 모든 병이 증상이 나타날 때면 꽤나 늦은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도 우리 훈이가 7년간 이렇게 함께 해줄 수 있었던 것도 일찍 발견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우리 아이도 괜찮은지 궁금하시다면 건강검진 꼭 한번 받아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심장검진 꼭 빼먹지 마시고요.
1년에 한 번 건강검진으로 아이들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진료 보느라 힘드셨을 텐데 따뜻한 이야기 감사합니다. 다음엔 심장약 종류랑 관리법도 같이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